선생님을 이겨라는 이 영상을 보고 선생님들이 하는 놀이를 여러분들도 집에서 따라하면서 재밌게 노는 놀이교육 시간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미션이 나갑니다. 미션을 성공하는 영상을 올려주는 친구들에게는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사물함 안에 맛있는 간식을 넣어 놓을게요. 오늘의 놀이! 종이컵에 퐁당퐁당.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먼저 반가운 준비물이에요. 우리가 좋아하는 종이컵 열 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공을 만들 신문지. 하지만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아무 종이나 괜찮아요. 아무 종이나 일단 써. 아무거나 집히는 걸로. 그리고 테이프와 가위도 함께 준비해주세요. 놀이 방법을 소개할게요. 먼저 종이컵 열 개로 공이 들어갈 수 있는 삼각형 모양의 골대를 만들 거예요. 네 개의 종이컵을 나란하게 세운 후 그 위에 종이컵을 세 개, 두 개, 한 개로 쌓을 거예요. 그리고 가위로 테이프를 잘라 종이컵에 이어붙여 떨어지지 않게 고정시켜주세요. 종이컵이 움직이지 않게 잘 고정시켰으면 골대 완성! 자, 이제 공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에서 소개했던 것처럼 아무 종이에요. 그 중에서도 선생님은 신문지를 선택했어요. 이 종이를 구겨서 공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공 모양을 만들고 테이프로 감으면 던지기 좋은 튼튼한 공이 되겠죠? 놀이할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공은 다섯 개 이상 만들어요. 그 다음 골대를 바닥에 놓고 골대로부터 네 걸음 걸어 나온 곳에 서서 공을 던져 종이컵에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성공! 그럼 이제부터 놀아볼까요? 오늘의 미션! 종이컵 골대에 다섯 개의 공을 순서대로 던져 세 개 이상 들어가면 성공! 성공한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 올려주세요. 푸짐한 상품이 기다립니다.
이제 친구들이 선생님을 이겨볼까요? 여러분들의 성공 영상을 기다리겠습니다.